기분이 어때? 기분이 어때?
열었어요.
오, 놀랐어요.
응.
세연이야, 오늘 우리 어디 가?
편의자고 부어 부어요.
어. 어푸어푸 하러 가지. <laughs>
어제 비행기 탔잖아요.
어제 비행기 탔었어요?
비행기 타고 어디가?
우리 오늘 비행기 타고 푸켓에 가는 거야, 푸켓. 아, 따라해보세요. 푸켓!
푸켓.
오늘은 푸켓에 갈 거야. 그래서 짐도 다 챙겼지, 오늘. 와, 짐 싸는데 힘들었어, 엄마.
세아리아야, 오늘 비행기 타고 어역 가지. 비행기 타서 좋아?
나 아무도
세아 안 무섭대.
어?
아니 아니야.
세아는 언니래.
세아 안 무서워?
오늘 아침에 우리 짐 얼마 만에 싼 줄 알아?
뭐?
삼십 분 만에 다 쌌어, 오늘.
음, 잘했어.
잘했지?
또 놓친 거 많겠네 또.
응?
안 가져온 거 많겠네.
다 가졌어, 이 새끼야.
음, 그래.
어, 벌써 도착했네. 출발도 전인데 피곤해, 지금. 리아야, 우리 오늘 누워서 타는 비행기 탈 거야. 어, 거기서 잠도 코코넷에 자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을 수 있대. 무릎이 아파.
가자.
무릎이 아프시대. 무릎이 또 아파, 우리 아기가.
세아야, 아빠 손잡고 가자. 안아줘?
저희는 드디어 공항에 도착을 해서 오자마자 지금 체크인을 하고 있어요. 세아야, 여기 기억나? 우리 여기 왔었잖아. 응? 여기서 우리 뛰어다니면서 놀았었잖아. 어, 맞아. 가방들 이제 미끄럼틀 타는데 이제 빠빠이 해줘. 빠빠이, 나중에 만나. 우리 갔다 올게요. 갔다 올게요. 세안이가 지금 엄청 많이 커가지고 <laughs> 둘이 한 십일 킬로그램가 넘을 거예요. 이렇게 안고 다녀야 돼서 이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저희는 유모차를 먼저 대여를 하려고요. 오늘은 유모차가 없대. 어쩌면 좋아? 안 하죠? 세안이야, 여기선 걸어 다녀야지. 와, 진짜 어렵게 빌렸다, 우리 유모차. 오늘따라 저기 체크인하는 곳에 유모차가 한 대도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들어오는데 진짜 땀 뻘뻘 흘리면서 왔어요. 우와, 드디어 탔다! 자유다! 봐봐. 짜잔.
우와.
뭐야 이게?
아, 여기 샤넬에서 찍어주셨어.
어.
대박 귀엽지? 아, 너무 예쁘다. 와, 지금 땀이 뻘뻘 나고 있어요. 내가 이럴 줄 알고 오늘 반팔을 입고 오려고 했는데 아니, 사람이 너무 많아서 찍는 게 약간 부끄럽긴 하네. 오늘 이렇게 더울 줄 알고 반팔 입고 오려고 했는데 혹시 몰라서 애기들 비행기 안에서 담요처럼 덮어주려고 이것도 입고 오고 이렇게. 아무튼 이제 저희는 라운지로 갈 거예요. 지금 맥주가 매우 마시고 싶어요. 아니 진짜 평소에는 애들이 맨날 유모차를 타고 다니니까 이 유모차에 대한 소중함을 몰랐는데 공항에 올 때마다 느끼고 있어요. 그런데 또 유모차를 가져가기에는 저희가 두 개를 가져가야 되니까 너무 많기도 하고, 하, 그래도 그냥 여기서 빌리는 게 나은 것 같아서 이렇게 대여를 했어요. 내가 집에서 나오면서 뭔가 허전한 거야. 그래서 못 깜빡했지 했는데 가방을 안 갖고 왔는데, 내 가방.
무슨 가방?
내가 <laughs> 핸드폰.
엄마 나 밥을 다시
엄마 가방을 안 갖고 왔어. 여기서 하나 살까? 여기서 하나 사갈까 가방?
응.
세아리야 가방만 챙기고 엄마 가방을 안 챙겼어. 어쩜 좋아. 제가 분명히 챙긴다고 다 챙겼는데 뭔가 엄청 허전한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제 가방을 두고 온 거 있죠. 어차피 가방 안에 빗밖에 안 들어있어서 상관없긴 한데 남편한테 또 혼났어요.
눈이 만져볼래 있어?
여기 비행기 왜 있냐고? 오늘 이거 타고 간다고 비행기가 있는 거야. 우리 세아리야 이거 오늘 떴다떴다 비행기 타고 가는 거야.
눈이 만져볼래.
비행기 만지고 싶어? 이건 만지지 않고 눈으로만 보는 거예요. 아, 이거 비행기 타고 싶은 친구 손 들어보세요. 왜 발 들었네? <laughs> 가보자. 아, 그거는 방울토마토. 엄마가 세아리야 먹으라고 많이 가져왔지. 맛있는 거 많지요.
눈
자기 인생 첫 라면.
고구마 안 먹을 거야?
어때? 라면 어때?
아직도
맛있어? <laughs> 내가 생각한 맥주기가 여보 이거였어. 우리 집에 놓고 싶은 게. 이거 맛있다, 이거 맛있다. 거품은 씻으면 돼. 보통 갖고 못 들어간대.
못 들어간다고?
유모차. 어.
어.
내려야겠구나.
아,
비행기 한번 보고 가자.
This is the final boarding call.
우리 그런데 저기 에스컬레이터는 안 타는 거 아니지? 그거. 굳이 시키는 거야? 아니 일로 와, 이리 와. 비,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갈 거야. 비행기 더 가까이서 보자.
가자.
귀여워.
뚫랑뚫랑 오는 거.
누구야, 민지야. 어디 탈 거야? 그쪽에 탈 거야?
물 줄까? 감기야. <laughs> 저희는 비행기를 탑승하자마자 지금 기저귀부터 가려고 화장실에 들어와 있어요. 여기 봐봐, 거울 봐봐. 안녕, 우리 비행기 탔어요. 아, 엄마 땀나는 것 봐. <laughs> 엄마, 엄마, 엄마야. <laughs> 벌써부터 신나지, 우리? 야, 떠난다. <laughs> 어머나, 너무 잘한다, 세아야. 누가 나타났어, 세아야? 뽀로로가 나타났네? 우리 리아도 신나게 놀고 있네, 아빠랑.
안 돼.
하나, 둘, 셋, 짠. 리아도 보여줄까? 아니, 졸립대, 지금. 얘 봐봐, 간다, 간다, 간다. 리아도 보여줄까, 엄마가? 리아 맘마 먹으면서 이거 보자. <laughs> 너무 귀엽다.
야, 이거 너 아트. 야, 이거 아트 만지면 안 돼.
아뜨예요? <laughs> 아기맘마는 이렇게 모닝빵이랑 그리고 이거 뭐지? 치킨이랑 돈가스 같은 건가? 우리 세아리가 좋아하는 브로콜리도 있네. 이렇게 기내식이 나와요. 아, 진짜 너무 귀엽다.
엄마가 했어.
<laughs> 손으로 먹어. 어. 옳지. 맛있어, 리아야? 여기가 천국이지? 아유, 우리 집 돼지들. 먹느라 바쁘네, 먹느라 바빠. 저는 아직도 저녁도 못 먹고 <laughs> 세아리아 지금 밥 먹이다가 이러다 비행기 내릴 것 같아요. 큰일 났어요. 드디어 저는 애기들을 다 먹이고 이제 저녁 식사를 하려고요.
맛있다? 그리고 드디어 메인인 스테이크가 나왔어요. 아, 애기들 때문에 계속 오븐에 있어가지고 제가 원래 미디움으로 시켰는데 medium well-done이 <laughs> 되어버렸대요.
잘
어?
잘
맛있어.
됐어?
어, 엄청 부드러워. 아까까지만 해도 진짜 배불러가지고 아무것도 못 먹을 것 같았는데 또 이거 하다 보니까 이렇게 배가 고파지는 거예요. 네, 진짜 생각보다 엄청 부드럽고 엄청 맛있어요. 어떤 책 볼 거야?
이거.
한번 읽어볼까, 엄마랑? 보자. <gasps> 소방관 아저씨네? 이제 코코넷네 하고 어프어프 하러 가자. 아, 빠빠이. 엄마 good night 해줘. 빠빠이. 드디어 애기들이 잠들어서 저는 이렇게 라면을 먹으려고 시켰어요.
아빠 봐봐요. 진짜 맵고 있어요. 아빠, 진짜 맵고 있어요. 봐봐요. 아기, 어디 있어?
아, 공항에 지금 도착을 했는데 도착하자마자 제가 나왔는 비행기 안에서 어, 밖으로 나왔는데 핸드폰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핸드폰 찾겠다고 지금 또 비행기 안에 들어갔다가 아주 생쇼를 했는데 알고 보니까 가방에 있는 거예요. 남편 지금 개빡치고.
뽀뽀. 빠빠빠. 빠빠빠.
<laughs> 울고 싶다.
빠빠빠.
어때? 무서워 안 무서워? 안 무섭지? 우리가 그래도 꼴찌로 나왔네? 어? 이제 이거 차 타고 우리 호텔로 갈 거야. 어, 호텔.
칠까지는 아니면 일 점 오.
어프어프 하는 호텔. 어.
어. 대박이다.
얘네 왜 안 자냐? 지금 한 시야 한국 시간으로.
네 명밖에 안 났어.
세아 얼른 자. 눈 감아. 세아 눈 감아.
오늘 어차피 여기 하루만 있을 거잖아, 그치?
응?
가성비 갑 숙소야, 여기는?
응, 그냥 하루만. 가성비 그렇게 좋진 않아.
그래?
어.
비싸?
그냥 이십만 원 정도 하던데?
저희는 지금 일어나자마자 아가들하고 조식을 먹으러 가는 길이에요. 무슨 이제 조식 먹는데도 한 가는 길만 한 시간 걸리는 것 같은데? <gasps> 날씨 봐, 미쳤다 여보. 날씨 너무 좋다.
뭐야?
아니야.
뭐야?
저희는 지금 조식을 먹고 세아리아가 어제부터 수영하고 싶다고 엄청 쫄랐거든요. 그래서 먹자마자 바로 수영복으로 갈아입고 이렇게 키즈풀에 와 있어요. 세아리 안녕. 아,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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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p, hop, hop. <laughs> 우와, 우리 세아리아 진짜 스피드 잘 걷네. 물 하나도 안 무섭지?
Here I am, here I am.
How do you do? 어머나, 조심하세요. 언니 잘해. 아프 박수. 아, 언니 잘한다.
응,
자, 세아도 간다. 세아도 간다. 우와, 하나 둘, 하나 둘. 어머나, 세아 용감하다. One, two, three, three, let's go.
꾼이 뭐야?
가자. 우리 물놀이 실컷 했지?
꾼이 뭐야?
여보, 둘 다 목소리가 쉬었어.
꾼이 뭐야?
응.
비비, 비,
세아리아야, 재밌었어?
비비,
얼마나 재밌었어?
비, 비.
언니들이랑 뭐하고 놀 때가 재밌었어?
언니 잡아, 엄마.
어.
내가 여기
언니가 밀어줄 때 미끄럼틀. 확실히 여행 다니면서 막 외국인 다양한 나라의 사람들 만나잖아.
엄마, 잡아.
근데 얘네가 되게 좋아해.
잡아, 엄마.
Hello 하고 I'm 세아 막 이러고 인사하고 부끄러움이 없어. 와, 너무 예쁘지, 세아리아야. 하늘 좀 봐봐.
아빠 도와주세요.
뭐 도와줘?
이거 진짜 조심하게요.
응?
진짜 조심하게.
아, 진짜 조심한다고? 음, 여기 밑에 내려오면 쿵 하고 다치지? 내려오고 싶으면 아빠한테 얘기해.
아빠 도와주세요.
음, 어디 가게?
도와줘.
어디 가게?
도와줘.
우리 세아 자기로 했잖아.
도와줘. 도와줘, 아빠.
세아 어디 간대?
그냥 엄마 만나요.
엄마 한번 보러 갈 거야?
응. 엄마 만나요.
어, 엄마 지금 똥 싸고 있어.
응. 엄마 누가고?
어. 파리. 파리. 파리 어디 있어? 응? 파리 어디 있어?
하나 더, 아빠, 아빠 하나 더, 아빠 하나 더.
응? 방금 파리 지나갔는데.
아빠, 아빠, 아빠 안아줘, 아빠 안아줘. 아빠, 저기 조금만 보여.
어?
저기 조금만 보여.
어, 토끼 조금만 물어. 토끼 사랑해요 해주고. 응.
아니요.
응. 토끼 조금만 물게요 해야지.
저기 조금만 볼게요. 밖에 내려가요. 그죠? 빨리 안 보여서.
어, 누가 그랬어? 파리가 앉았어? 리아 파리에? 어, 나비다, 나비. 어, 예쁜 나비다. 호랑나비. 어, 호랑나비. 한 마리가.
그냥 나비, 그냥 나비, 그냥 나비 무서워.
호랑나비. 호랑나비 무서워? 얘네가 어제 우리가 잠시 없어가지고 낯설었나 봐. 엄마 아빠 아래층에 있었어. 세아리야 근데 좀 놀랐어? 엄마 아빠 없는 줄 알고? 어디 있었어, 세아리야? 근데 어떻게 했어?
아빠야,
리아가 봐. 아, 무섭대. 개미 무섭대, 여보.
뭐지?
개미 무서워하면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해봐. 개미가 도망갈걸? 봐봐. 개미 이렇게 하면 무서워한다? 개미들은 세아리아가 더 무섭대. 봐봐. 하나도 안 무섭지? 봐봐. 개미가 도망가지?
어렸어.
지금 이제 끄라비라고 어프어프 하는 데로 가는 거야. 끄라비. 따라해보세요. 끄라비. 어, 끄라비를 가는 거야. 얼마나 걸려?
두 시간 반.
두 시간 반? 와, 너무 멋있다. 와, 이 오랜 시간을 타는데도 진짜 잘 타주네. 저희는 지금 끄라비에 있는 반얀트리 호텔에 가고 있어요. 세아리아가 아침 열한 시부터 지금 세 시까지 차 타는데 한 번도 울지도 않고 잘 타서 지금 편안하게 가고 있어요. 아잉? <laughs> 도착했다, 세아리아야. 우와.
세아야, 저게 뭐야?
안녕하세요.
와. 인사해보세요. Hello.
보자마자 어프어프 하고 싶대. 저 봐봐. 소름 돋았어 지금. 저 무슨 영화야? 씨지야 씨지?
호텔에 도착하자마자 체크인을 하는 동안에 이렇게 welcome drink를 주셨어요.
So you will serving us or tonight?
그리고 이 반얀트리 타월.
Yeah. Yes. The, and the room will be the partial ocean view.
주스야, 주스. 이것 봐, welcome drink랑 깎아줬어.
진짜?
음, 근데 엄청 맛있다, 이거.
뭔데 이게?
무슨 주스지? Butterfly 뭐 그건가?
저는 주주야.
보라색인 거 보니까. 파인애플이랑?
음,
마셔봐.
와, view 진짜 좋다, 그지?
저는 저기
view가 천국이야, 여기. 말이 돼? 어, 돌멩이 봐봐. 바위 봐봐. 돌멩이래. 새들도 있고. 어머, 새들이 물속에 퐁당퐁당한다. 와, 내가 지금까지 와본 호텔 중에 제일 좋아. 여기만 봤는데도 좋아. 왜 이렇게 평화로워, 여기? 어때, 맛있어, 얼음? 와, 우리 리아 더운가 보구나. <laughs> 도착하자마자 이렇게 땀을 뻘뻘 흘리고 있어, 둘 다. 우리 세안이는 땀이 진짜 많아. 어, 뭐야. 눈 밑에 뭐가 이렇게 났지? 헉? 뭐지? 와, 여기는 진짜 막 찍어도 천국이다.
이제 방으로 갈 거야.
방어요.
어, 체크인 다 했어.
아사, Merry Christmas!